네, 안녕하십니까. 공실 사장 알려드리는 남자 조진입니다. 오늘 원익홀딩스 브리핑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익홀딩스 혹시 오늘 호가창 그리고 분봉 차트 좀 보신 분들 있으신가요? 이건 진짜 전 이거 보는데 소름이 돋았습니다. 야, 무슨 이런 놈들이 있나. 야, 얘네들 같은 경우는 진짜 올해 최고의 세력 꼽으라고 한다면 저는 원익홀딩스 이 세력들을 꼽을 것 같아요. 그만큼 주가 흔들림과 모니터링이 미쳤습니다. 집중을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나 싶어요. 오늘 종가가 32,600원 이상으로 안 간 거 아는 사람 뭡니까? 이거죠, 이거. 어제 공시가 나왔죠. 뭐라고요? 11월 12일 날 또 거래 정지 관련된 요 내용이 나왔습니다. 좀 체크를 해보면 오늘이죠. 11월 12일 오늘의 종가가 직전일의 종가보다 상승을 할 경우에요. 상승이란 게 뭡니까? 한마디로 지금 어제 종가보다 높을 경우죠. 어제 종가 얼마입니까? 32,600원이에요. 오늘 종가 얼마입니까? 32,600원이에요. 호가창 하나를 가지고 한 틱 가지고 고의적으로 찍어 눌렀어요. 왜요? 거래정지 안 되게. 굉장히 놀랍습니다. 분봉을 보면은 분봉 보기 전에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 구독과 좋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따봉 버튼 보이시죠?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앞으로도 이 원익홀딩스 좋은 내용으로 계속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내일 또 장중에 대응 영상 촬영해 주길 바란다. 실시간 라이브 진행해 주길 바란다라고 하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필수적으로 꼭 한 번씩 눌러주길 바라겠습니다. 분봉 좀 봅시다. 틱이에요, 틱. 거의 뭐 말도 안 되게 움직이고 있죠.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이 종목을 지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요, 매도할 생각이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뭡니까? 굉장히 매도할 생각이 없는 상태에서 주가를 들어 올리겠지라는 기대감만 가지고 있어요. 매도 물량이 많으면 이렇게 1분봉이 틱처럼 갈 수가 없어요. 그냥 거래 뭐예요? 죽어있다라는 거죠. 그쵸? 그거를 가지고 지금 뭡니까? 고의적으로 계속해서 뭐예요? 흐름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어디를? 추세를 계속 상승으로 유지시켜 놓고 거래 정지가 안 되게끔 딱 그 가격 아래서 계속 그냥 물량을 찍어 누르고 이 가격 밑으로 안 빠지게 계속 받쳐놓는 거죠. 물량을. 미치는 거예요. 마지막까지도 그 흐름이 나왔습니다. 야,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지금 마지막에 32,600원을 맞추려고 거래량 터지면서 찍어주는 거 보이시죠? 야, 이거 흐름 같은 경우는 진짜 원익홀딩스가 체크해봤을 때, 야, 이 고점 구간에서 이렇게까지 관리를 많이 한다? 이게 뭘 얘기하는 걸까요? 이 원익홀딩스 세력들이 물량 장악을 아직까지도 많이 하고 있다라는 거죠. 물량 장악이 안 된 상태에서 절대로 이런 흐름이 나올 수가 없어요. 물량 장악을 아직까지 많이 해놓고 있다는 건 예를 들어서 뭐예요? 아직도 물량을 많이 어떻게 가지고 있다라는 거겠죠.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다라는 건 뭡니까? 아직도 매도를 많이 안 했다라는 거죠. 그 말은 뭡니까?
아직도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기 위해서 다시 주가 한 번 더 들어 올릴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왜요? 주가를 이 상태에서 들어 올린다? 매수세가 또 미친 듯이 붙을 거니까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절대로 이 구간에서는 뭐요? 투매 금지다. 투매 금지라고 댓글 한 번씩 꼭 남겨놓으셔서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시청하셔가지고요, 투매를 하지 않도록 투매 금지라고 많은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 많이 달아주셔야 많은 분들께 제 영상이 노출이 되니까요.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도 같이 부탁드리겠고요. 자, 어쨌든 이때 우린 좀 조심해야 됩니다. 상승 구간에서 이렇게 매수세 이렇게 붙여놓고 여기 쭉 올렸을 때 5만원, 10만원, 15만원, 20만원 찍어놓고 한 번 차익 실현 때릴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아직도 이 한 방이 남아있다. 그 한 방이 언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이 종목을 어쩔 수 없이 모니터링을 실시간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시간 모니터링이 안 된 사람, 내가 직장인이라서 계속 볼 수 없는 사람들은요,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셔야 돼요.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야 여러분들 핸드폰에서 유튜브에서 제 영상이 올라왔다고 알림이 뜨겠죠. 자, 일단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투자 위험에 관련된 부분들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투자 위험을 계속 해제를 안 시키고 있어요. 그쵸? 지금 보면은 모두 해당이 되지 않아야 그 다음 해제가 되는데 우리가 보는 건 뭐예요? 1번, 2번 이건 해당이 안 된다고 했죠. 3번 판단 종가 최근 15일 중 최고가 뭐예요? 오늘 뭐예요? 최고가예요. 그렇죠. 이 판단 종가 최고가 얼마였습니까? 어제 종가잖아요. 32,600원. 근데 오늘도 뭡니까? 32,600원 똑같잖아요. 그럼 뭐예요? 여전히 최고가인 거예요. 그럼 투자 위험도 해제를 안 하고 있는 겁니다. 굉장히 지금 골 때리는 상황이에요. 얘네들 입장에서도 어느 정도 빨리 한번 차익 실현을 하고 싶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 줄다리기 하고 있잖아요. 이 고점에서 완전히 그냥 딱 땅이 이 정도까지 높은 상태에서 줄 하나 걸어놓고 위에서 뭐예요? 작두를 타고 있는 거예요. 진짜 이걸 핸들링한 사람들도 쫄깃하고 이걸 지켜본 사람들도 쫄깃하고, 지금의 제 심정은요, 빨리 그냥 시원하게 올렸으면 좋겠어요. 또 한번 차익 시원하고 다시 한번 더 아래에서 매수 노리던가 급등한 종목을 또 들어가던가 그런 식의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원익홀딩스 가지고 있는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 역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왜냐하면 투자 위험에서는 무조건 해제를 해요. 최초 판단일에 그날 해제를 하던가 아니면 하루씩 수년돼서 좀 늦게 해제하냐의 차이지, 투자 위험 딱지를 달고 5만원, 10만원, 20만원 가는 종목은 없어요. 그러면 계속 거래 정지가 걸리거든요. 지금처럼 그렇기 때문에 임박을 했어요. 주가를 뛰는 것도 임박을 했고 패대기 치는 것도 임박을 했기 때문에 패대기 치기 전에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고점 구간에서 빠져나오는 거, 이게 중요한 거죠. 근데 우리가 지금 시점에서 내일자가 언제입니까? 11월 13일이죠. 위클리 만기이기도 하죠. 이 11월 13일이 내일자 기준으로 한 번 더 체크를 해볼 때가 됐어요. 어디? 주가 올릴 수 있을 때 투자 위험 해제를 위한 기준 가격이 상한선이 얼마인지, 최초 판단에 벌써 하루 수준됐잖아요.
이 가격들이 바뀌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오늘 무조건 한번 우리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계산 한번 해봅시다. 아시겠죠? 일단 1번의 가격부터 계산해 봅시다. 11월 4일이었죠. 원래 판단일이 11월 11일에서 내일이야. 뭐야? 12, 13 이틀 지났어요. 그럼 11월 4일에서 미리 써놓을게요. 이틀 뒤니까 뭐예요? 11월 6일이죠. 11월 6일 어디에요? 11월 6일은 뭐예요? 마이너스 4% 빠졌을 때예요. 그러면 기준 가격이 내려갔을 수도 있겠네요. 30,600원, 30,600원 메모 좀 해봅시다. 이거 그때 적었던 거네요. 30,600원 곱하기 60% 플러스 30,600원 얼마입니까? 48,960원이요. 우리가 계산하고 있는 거 오늘자가 아니라 내일자 흐름이잖아요. 내일 대응하려고 하는 거니까 10월 13일 기준 대응 1번의 가격은 48,960원입니다. 이 가격 밑으로 빠져야 되는 상황이고 2번의 가격도 한번 계산해 봅시다. 2번의 가격이 지금 언제죠? 10월 20일이죠. 10월 20일이면 날짜가 어디야? 여기죠. 이틀 이제 순환하니까 하루 이틀. 가격이 얼마요? 25,000원입니다. 25,000 계산할 필요 없죠. 25,000 곱하기 2면 얼마요? 50,000원이에요. 그러면 2번의 가격은 50,000원 이하로 빠져야 됩니다. 그러면 이러한 내용들이 모두 해당이 안 돼야 돼. 그럼 여기서 3번의 가격은 똑같죠. 32,600원. 3번의 가격 같은 경우는 나중에 맞춰도 돼요. 왜? 종가도 최고가니까. 한마디로 이런 가격들을 그냥 넘겨놓고 그냥 바로 다음날 호가장 하나 빼면 되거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1번과 2번의 가격이에요. 그럼 1번의 가격이 48,960원이고 2번의 가격이 50,000원이면 우리는 일단 안정의 목표가를 1번의 가격에 맞추는 거예요. 얼마? 48,000원대. 근데 지금 보니까 오늘자 기준 상한가를 갔다 하더라도 상한가 가격이 얼마였어요? 42,350원이었죠. 그러니까 어차피 내일 상한가를 간다고 하더라도 42,350원으로 48,000원이 안 돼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 일단은 48,000원에서 5만원 목표가를 보되 어차피 내일 상한가 가도 이 가격이 안 찍히니까 이렇게 하자. 내일 만약 상한가 들어가면 상한가가 풀리지 않고 차익 실현 흐름이 나오지 않는다면 그 다음날 시가에 팔 생각을 하는 거고, 만약에 내일 상한가까지는 안 가고 장대 양봉 이렇게 나온다. 근데 장대 양봉이 나오는데 오전 9시부터 10시까지 살짝살짝 윗꼬리 달린 흐름이 나온다. 근데 이 윗꼬리가 시가에서부터 주가를 띄우고 달린 윗꼬리여야 돼요. 그러면 이런 건데 뭡니까? 애들이 세력들이 일부 물량들을 팔고 있는 겁니다. 이럴 때 우리는 뭐야? 그 수량을 보고 절반 또 매도를 했지, 전량 매도를 해도 되지, 결정을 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반대로 내일 주가 뛰는 게 아무것도 없어. 그럼 내일 그냥 해봐야 뭐 플러스 3, 4% 움직여, 마이너스 3, 4% 움직여. 이건 그럼 뭐예요? 이건 그냥 보유하시면 돼요. 이 정도는. 마이너스로 빠진다면 그냥 투자 위험 해제를 시켜놓고 조금 더 뜸을 들인 다음에 그 다음에 급등을 시킨다라는 거고, 플러스 3, 4% 움직임이 나온다라는 건 하루 수년되는 거를 더 뒤로 늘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런 기준 가격이 이 음봉이었잖아요. 하루 수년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다음 날에 빠지는 거고 그 다음 날부터 다시 올라가는 거고, 한마디로 투자 위험에 관련된 기준 가격을 다시 세팅한다는 거예요. 그럴 때는 그 땅 보유를 하시면 됩니다.
그거는 그에 맞춰서 제가 또 한번 브리핑 드릴 거예요. 그럼 일단 우리가 내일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요거 한 페이지만 보시면 모두 다 해결되죠. 이거 뭐 사진 찍어 놓으시든 캡처하시든 적어 놓으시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결과는 다 나왔죠. 그대로 일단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뭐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이해가 되셨을 거고, 제 영상을 꾸준히 안 보고 최근 들어서 보셨던 분들이라면 약간 어려울 수도 있어요. 제가 이 종목에 관련된 이 브리핑들을 할 때 단순하게 야 그냥 무조건 더 가요, 무조건 빠질 겁니다, 뉴스 기사 읽고 이런 거 아니에요. 저는 항상 여러분들한테 어느 정도 이 주식 투자함에 있어서 그런 내용들을 교육까지도 이제 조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런 거죠. 여러분들 저한테 평생 구독자가 돼요. 이 조우진을 좋아해야 돼. 그러면 요즘은 단순히 수익만 주는 걸로 안 돼요. 아, 이 사람 때문에 뭔가 내가 알아가는 게 많다, 얻어가는 게 많다, 아, 뭔가 지식이 풍부해진다, 야, 주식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이런 식의까지도 여러분들이 느껴서 도움이 돼야 저의 진짜 팬이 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말 열과 성을 다해서 제가 아는 모든 것들을 최대한 여러분들한테 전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정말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을 많이 찍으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작은 동기부여 정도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러한 동기부여들이 저한테 굉장히 많이 힘이 됩니다. 그러한 동기부여들은 여러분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고요. 댓글에다가 여러분들 화이팅이라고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전 요거면 충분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32,200원 이상을 지켜주면서 뭐예요? 이때부터도 계속 말씀드렸죠. 32,200원 이상 만들어주면서 뭐요? 순연시키면서 급등을 준비할 확률이 매우 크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영상 1.1배속으로 해가지고 빠르게 잠깐 좀 시청을 해보도록 할게요. 5만원, 6만원 이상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라고요. 여러분들. 그쵸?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최고의 수익률 찍어드릴 겁니다. 약속했잖아요. 그럼 원익홀딩스 관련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는 기본적으로 투자 위험에 관련된 부분들, 이거 제가 봤을 때요, 해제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죠. 11월 10일 날 해제가 되냐, 계속해서 수년돼서 최대한 늦게 해제되냐. 제가 지난 영상 제가 계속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하루씩 최대한 늦게 숙련이 돼야 우리한테 무조건 좋은 겁니다. 최초 판단을 해제하는 것은 지금으로선 별로예요. 최대한 늦게가 해제가 되면 될수록 좋아요. 원익홀딩스 지금 딱 봤을 때요, 투자 위험을 해제하기 위해서 나와야 되는 부분이요, 1번과 2번 부분이죠. 1번과 2번 가격은 제가 아까 계산해드렸죠. 뭐 대략적으로 5만원대라고. 그쵸? 그러면 우리 중요한 건 하나예요. 뭐만 보면 돼요? 1번과 2번은 볼 필요가 없어요. 지금부터 뭐야? 3번만 보면 된다. 판단의 종가가 최근 15일 종가 중 최고가. 이것만 해당이 안 되면 돼요. 근데 이것도 걱정하지 마요. 제가 원하는 건 뭔지 아십니까? 이 3번은 지금 뭐예요?
해당이 돼야 돼요. 저는 이번 주에 이 3번이 해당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 말은 뭡니까? 이 3번이 해당되지 않으려면 최근 15일 종가가 얼마입니까? 32,200원이잖아요. 32,200원인데 32,200원을 지금은 안 되는 게 좋다? 아닙니다. 32,200원을 돌파해야지 좋아요. 저는 이번 주에 32,200원 뭐야? 11월 10일 날 이 흐름을 넘긴 흐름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요. 화요일 날 내일 이런 흐름 32,200원 돌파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거 대박입니다. 화요일 날 나오면 어떤 상황이 발생되냐? 어차피 최근 15일 종가 최고가 넘겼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쵸? 근데 좋은 게 뭐야? 어차피 1번과 2번 가격이 5만 원대야. 그럼 간단하죠. 뭐예요? 11월 11일 오늘이죠. 11월 11일이죠. 오늘 월요일 날 5.8% 상승을 하고 어쨌든 마감을 했잖아요. 32,200원 넘지 않았고 오늘은 내일은 32,200원을 넘어서 순현시킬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고, 근데 우리가 지금 상태에서 만약에 지난주 금요일 날 시가가 얼마였죠? 금요일 날 시가가 28,600원이었죠. 28,600원 기준으로 했을 때 상가에 간다 하더라도 얼마요? 39,750원이었어요. 그러면 오늘 종가로 상가를 갔었다 하더라도 어차피 5만 원은 안 될 거예요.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건 뭔지 아세요? 월요일 날 바로 반등이 나오고 그럼 11월 10일 오늘 얘기하는 거죠. 그쵸? 그리고 11월 11일 내일 화요일 날 혹은 11월 12일 날 그냥 또 급등을 해버린 거예요. 화요일 날 수요일 날. 그럼 결과적으로 얘기했을 때 우리가 11월 12일 화요일 날 투자 경고가 투자 위험이 해제가 돼야 안 돼요? 안 되겠죠. 왜? 최근 10월 종가 중 최고가 아니어야 되는데 계속 최고가니까. 그건 뭐예요? 또 하루씩 순연이 될 겁니다. 그쵸? 11월 11일 날 아예 그냥 뭐 한 3, 4만 원대 넘겨버리고 11월 12일 날 5만 원 밑으로 잠깐 빼버린 거예요. 그럼 저는 생각해요. 11월 11일, 11월 12일 날 아예 그냥 뭐 5만 원대를 넘겨버리고 11월 12일 날 5만 원 밑으로 빼버리는 겁니다. 그럼 뭐 4만 원 뭐 후반대가 나올 수 있겠죠. 11월 12일 날 투자 위험은 해제가 그냥 되는 겁니다. 왜요? 1번과 2번 가격이 5만 원이 해당이 안 된 상태에서 11월 11일 날 최고가를 찍고 11월 12일 날 11일보다 한 호가만 낮게 찍어내도 세 가지가 모두 해당이 안 되기 때문이겠죠. 그럼 뭡니까? 급등은 나올 대로 나온 상태에서 추세는 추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뭐예요? 자연스럽게 해제가 되는 상황을 만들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11월 11일 날 상승시키고 12일 날도 상승시키면서 뭐예요? 5만 원 밑에서 종가 관리하면서 마무리 시켜놓고 안착시키면은 뭐예요? 이 세 가지 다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상승 추세 유지하고 주가 올리고 그리고 뭐예요? 해제까지 시키고 완벽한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가 되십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투자 위험 해제가 돼. 그럼 뭡니까? 투자 위험 해제된 김에 투자 경고까지 해제가 될 거예요. 투자 경고까지 해제가 된 게 뭐예요? 주의까지 해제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 기간 중에는 필연적으로 뭐예요? 기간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혹은 가격 조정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럼 우린 또 뭡니까? 그 전에 최고가 또 매도를 때려놓고 지켜보는 거죠. 원익홀딩스를 수익은 또 똑같이 챙겨놓고 또 최초 원금 대비해서 뭐요? 3분의 1만 들어가는 겁니다. 나머지 수익은 뭐예요? 다시 저점에 있는 종목들, 다른 종목들 담아내야겠죠. 제가 여기서 공지 하나 하겠습니다. 원익홀딩스로 수익 챙겼던 거 코스닥 종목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요? 26년도 내년을 준비하세요. 그러면 내년 상반기에 갈 거는 코스닥 종목이 아니에요. 코스피 종목 위주로 갈 거예요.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 위주로 갈 거예요. 특히나 실적 관련주 위주로 갈 거예요. 내가 다시 로봇에 하나의 섹터에 넣어야 돼. 그럼 뭐예요? 코스닥 종목이 아닌 코스피를 선택해야 됩니다. 그러한 종목들도 제가 매수가와 매도가, 목표가까지 영상에서 다 알려드릴 거예요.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두 가지를 공개했죠. 아, 세 가지였죠. 수익을 빵빵 본 사람들은 지금부터 제 영상 세 개를 보시고 매수를 준비해라. 하나가 두산에너빌리티, 하나가 한화오션, 삼성전자 말씀드렸었죠. 이거 영상에서 다 말씀드렸었는데 삼성전자도 제가 5만원대부터 꾸준히 담으라고 말씀드렸었고 한화오션도 마찬가지고 두산도 그랬었죠. 저점에서부터 계속해서 상승 나올 수밖에 없고 상승 나올 수밖에 없고 올라간 뭐예요? 수익 일부 챙겨놓고 눌렸을 때 다시 잡고 올라갔을 때 일부 수익 챙기고 이거 무한 반복했잖아요. 지금 계속. 제가 이런 거 지금 영상에서 그냥 매수가 말씀드리면 다 매수해라. 그리고 하루도 빠짐없이 이 영상들 찍어드리고 있으니까 다 챙겨보셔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플러스 코스피 종목 로봇 관련된 거 또 하나 들어갈 겁니다. 이 종목들은 뭐예요? 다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이에요. 이거 뭡니까? 26년도 약 상반기 중순 정도에 엄청나게 올라갈 종목이요. 그때 수익률이 어마어마하게 찍혔을 거예요. 그런 경험 해봤잖아요. 내 종목은 바닥인데 코스피 아는 새끼들은 계속 가. 종목이 지수 4천 넘었대. 그쵸? 26년도에 뭡니까? 또 한 번 재현이 될 거예요. 코스피 5천 이상 뚫을 겁니다. 6천은 모르겠어요. 근데 5천은 무조건 뚫는다고 생각해요. 26년도에 뭡니까? 그때는 내 종목은 떨어졌는데 다른 건 올라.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결과적으로 화요일부터 어떻게 됩니까? 원익홀딩스 관련해서 여기까지 잘 보셨나요? 어쨌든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지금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꾸준히 시청해 주신다면 이 원익홀딩스 외에도 많은 제 로봇 종목들 혹은 종목들 이제 영상 찍어 커버업 해드리고 있으니까 시청하시면요, 꾸준히 여러분들께서 저희 채널에서 수익을 얻어가시고 좋은 내용들 배우시는 것들 많으실 겁니다. 좋습니다. 여기까지 공실 사전에 알려드린 남자 공시남 조우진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